안녕하세요, 준열몬입니다. 사입, 위탁 판매, 그리고 해외 구매대행, 과연 어떤 사업이 나한테 맞는 사업일까요? 그리고 이 각 사업은 무엇이 정말 다른 건지 오늘부터 함께 알아봐요. 저번 영상에서는 온라인 판매에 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오늘부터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사입, 위탁 판매, 그리고 해외 구매대행 사업을 제가 직접 진행하면서 느꼈던 각 사업의 장단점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인 사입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온라인 판매 사업 중 사입을 통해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총 세 가지인데요. 이 세 가지를 판매하면서 느꼈던 사입 시스템에 대한 감정과 장단점, 마지막에는 어떤 분들에게 사입 시스템을 추천하는지에 관한 이야기도 드릴게요. 제품 사입 시스템. 제품 사입 시스템, 가장 일반적으로 제품을 판매하는 시스템인데요. 온라인 판매 사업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라도 아, 이렇게 하면은 돈을 벌 수 있겠구나 하는 가장 상식적인 수준의 판매 방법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제품을 싼 곳에서 사와서 그 재고를 제가 감당하고 재고를 다시 판매하는 이 시스템을 사입 시스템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우선 사입 시스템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볼게요. 제가 사입을 진행하면서 느꼈던 장점입니다. 사입 시스템의 장점 첫 번째, 가장 높은 마진율입니다. 사입의 경우 직접 재고를 감당하기 때문에 위탁 판매보다는 중간 단계가 줄어들게 됩니다. 유통 길이가 줄어들기 때문에 제가 갖는 마진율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 보니 위탁 판매 제품, 구매대행 제품보다는 높은 마진율을 자랑합니다. 사입 시스템의 두 번째 장점, 모든 걸 통제할 수 있다입니다. 다른 사업과 다르게 제품을 제가 직접 갖고 있고 이 제품에 대한 권리가 저한테 있기 때문에 다른 사업에 비해서 자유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제품을 직접 브랜딩하여 충성도 높은 고객을 유치할 수 있으며 때로는 프로모션과 같이 가격 정책을 정해서 공격적인 마케팅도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걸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 응대가 상당히 편한데요. 어, 온라인 사업을 하시다 보면 별의별 고객들을 다 만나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하자가 없는데도 반품해달라, 나는 단순 변심이 아니다, 이런 악성 고객이라고 하죠. 특별하신 분들을 상당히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위탁 판매와 구매 대행의 경우 이런 분들을 대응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재고를 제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반품을 쉽게 해줄 수도 없고 환불조차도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재고를 모두 갖고 있는 사입 시스템의 경우 고객 응대가 상당히 편한데요. 제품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도 제가 직접 볼 수 있고 환불과 반품이 비교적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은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에겐 이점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온라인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건 아이템을 가져오고 이런 것도 스트레스를 받지만 고객을 응대할 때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따라서 고객 응대에 편하다는 것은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사입 시스템의 세 번째 장점, 진입장벽이 존재한다 입니다. 위탁 판매와 구매 대행에 비해서 사입 시스템의 경우 제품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긴 시간이 필요한데요. 그 이유는 판매를 하려고 하는 제품을 떼오는데도 시간이 걸리지만 이 제품을 팔기 위해 승인을 받는 것도 시간이 걸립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갖고 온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닌데요. 다른 사업에 비해서 판매 절차가 까다로운 만큼 신규 경쟁사가 들어오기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제가 어려운 만큼 남들도 들어오기 어렵잖아요. 만약 초반 좋은 키워드를 제가 잡고 이거를 혼자 판매하게 된다면 다른 사업에 비해서 들어오기가 어려운 만큼 장기간 제가 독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재고를 직접 부담하는 사입. 장점을 들으니 계속 하고 싶죠. 실상 해보면 단점도 많습니다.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단점 때문에 nine to six로 회사를 다니고 있는 일반적인 회사원분들한테는 부업으로 추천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우선 제가 느꼈던 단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입 시스템의 단점 첫 번째, 재고는 물리적 형태를 갖는다입니다. 이 말은 그대로 제가 물건을 사왔을 때 이 제품은 물리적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집안에 어디든 쌓아놔야 됩니다. 물론 집이 클 경우에는 이게 창고를 따로 둬서 관리가 용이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집이 제 방 하나만 쓰고 있기 때문에 재고 관리가 어려웠습니다. 재고가 쌓이다 보니 집이 더러워지고 부모님에게 등짝 싸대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매출이 생기고 순이익이 어느 정도 나와서 새로운 사무실을 얻게 되었는데요. 저는 지금 퇴사한 학생이고 회사를 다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온전히 시간을 쏟을 수 있기 때문에 사무실을 얻었지, 다른 분들은 과연 그럴 수 있는지 좀 의문이 드네요. 사입 시스템의 두 번째 단점, 위탁 판매와 해외 구매 대행에 비해서 리스크가 존재한다 입니다. 사입의 경우 판매할 양을 미리 예측하여 그만큼 재고를 갖고 와서 판매하는 사업인 만큼 리스크가 존재하는데요. 생각한 대로 모든 제품을 내가 팔 수 있다면 상당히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 잘 팔려서 매입을 했다가 아직도 재고로 쌓아두고 있습니다. 바로 땡처리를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판매 부가세 뿐만 아니라 세금을 계산해야 되고 어, 수수료, 이 모든 걸 합치다 보면은 매입한 금액을 감당을 못할 때가 많습니다. 즉 돈을 잃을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사입 시스템의 세 번째 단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위탁 판매와 해외 구매 대행에 비해서 모든 걸 제가 컨트롤해야 하는 만큼 투입되는 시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시제품도 제가 직접 봐야 되고 제품 테스트도 제가 해야 되고 시제품이 왔을 때 사진 촬영 및 이 모든 일련의 과정을 저 혼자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제품을 판매하는 데까지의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립니다. 만약에 제가 회사원이었으면 이거를 진행할 수 있을까 혼자 물어본다면 아마 못했을 거라고 저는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집에 왔을 때 쉬고 싶지 무슨 두세 시간 이상 내 새로운 일에 투자하고 싶진 않잖아요. 근데 만약에 세팅이 다 완료되었다, 이 아이템을 파-, 그냥 판매만 하면 된다 라는 상황이랑은 말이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러면 정말 하루에 한 시간이면은 이 모든 걸 진행할 수 있어요. 오히려 다른 사업에 비해서 편할 수도 있죠. 음, 이제 제가 사입을 통해서 판매한 경험을 말씀드리면은 첫 아이템을 판매하는데 제품을 올리는 데만 삼 주가 걸렸어요. 중국에서 제품을 소싱해 왔는데 샘플을 받는 데만 십 일, 다시 판매할 제품을 받는데 십 일, 제품을 얻는 데만 이십 일이 걸렸고, 그 중간중간 사진 촬영이며 체험단을 선정하며 마케팅 세팅이며 이런 모든 과정이 삼 주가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앞서도 언급해드렸지만 온전히 여기에만 시간을 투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봐요. 어쩔 때는 앞단에만 신경을 쓰고 또 어떤 날은 뒷단을 세팅하고, 그러니까 앞단이라 하면 제품을 소싱하는 데 있어서 판매자와 채팅을 통해서 가격을 다운시키고 더 싼 데 있나 찾아보고 이런 걸 말씀드리고, 뒷단이라고 하면 이제 제가 제품이 왔을 때 어떻게 판매할지에 관한 세팅인데요. 뭐 마케팅 채널들, 홍보 채널들을 다 관리를 맞춰놨고, 이런 과정을 사실 회사원이 하루 두 시간으로 한다는 건 상당히 어렵다고 봐요. 물론 의지가 있는 분이라면 가능해요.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의지가 엄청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 회사를 다녔다, 학생의 신분이 아니었다면 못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세팅하는 과정이 너무 귀찮고 다른 사업에 비해서 투입한 걸 바로 회수되지 않기 때문에 초반에 투입 대비 회수가 안 되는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에 아마 그만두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이야 아, 이게 돈이 되는구나 알기 때문에 뭐 꾸준히 참고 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회사원인데 처음 사입을 진행했을 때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음, 그래서 누구한테 추천을 하고 누구한테 비추천하느냐. 우선 비추천하는 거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일반적인 회사원분들한테는 힘들 것 같아요. 의지력이 빈약한, 저같이 의지력이 빈약한 분들한테는 특히요. 그럼 누구한테 추천을 하느냐? 첫 번째, 전업주부입니다. 저희 부모님도 어린이집을 하고 계셔서 아이를 맡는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는 잘 알지만, 분명히 어린이집을 보낸다든가 집안일을 다 끝냈을 시 하루에 짧게 짧게 한 시간씩 한 시간씩 이렇게 짬짬이 시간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루에 짬짬이 시간들을 모아서 활용한다면 이 사입을 분명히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대학생입니다. 음, 대학생은 꼭 하시라고 하고 싶어요. 특히 상경계 계열이라면 반드시 꼭 하세요.
그 이유는 어, 알바보다 많은 돈을 벌 가능성이 있고, 사실 돈을 벌어서 추천한다기보다는 사입을 진행하면서 배울 수 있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제가 경영학과인데 책에서 나오는 말들이 뼈에 와닿진 않잖아요. 근데 직접 하다 보면 아, 이 과정에서 이게 필요해서 내가 학교에서 이런 걸 배웠었구나 라는 걸 깨달을 수 있고, 직접 하다 보면은 아, 회사를 들어가면 어떤 역할을 내가 해야 되겠구나, 혹은 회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돈을 수익 구조를 가져가느냐가 한눈에 보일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생이라면 꼭 하시길 바래요. 대학생은 솔직히 공강도 있고 회사원에 비해서 시간이 널널하잖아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분명히 큰 스펙이 되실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내 아이템을 직접 팔아본 사람을 고용할 건지, 단순히 그냥 지식만 많고 스펙이 좋은 사람을 뽑고 싶은지, 이거는 그냥 한 번만 생각해보면 답이 나와요. 음, 제가 취업했을 때 얘기도 먼저 드릴게요. 저는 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크라우드 펀딩을 세 번 정도 성공한 경험이 있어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어, 여러 군데 이제 회사에 지원을 했는데 그걸 좋게 보셔서 취업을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니고요. 여튼 이 사업 시스템은 끈기가 있는 회사원들은 하시고, 비교적 시간을 많이 갖고 계신 전업주부라든지 대학생이라면 꼭 하시길 바래요. 그러면 대다수의 회사원들, 이분들은 어떤 사업을 진행하면 좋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인 위탁 판매와 해외 구매대행 사업의 장단점을 말씀드리면서 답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댓구 부탁드릴게요.